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밀크코인입니다. 자, 우선 밀크코인 홀더분들 최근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좀 많이 흔들릴 거라 생각하고요. 아무래도 하락이 좀 큰 폭으로 나오다 보니 정말 이 고점에서 물려계신 우리 홀더분들께서 앞으로의 대응 방법에 대한 많은 문의를 좀 남겨주셨는데, 제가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고 있고, 본론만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밀크코인 관련하여 정말 중요한 정보가 나왔습니다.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, 저희가 이 차트를 아무리 분석하고 공부해도 결국 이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. 밀크코인 같은 경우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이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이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결국엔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유의미한 상승을 안 주게 되면 정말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렸었고, 이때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고맙다고 많은 또 연락을 남겨주셨습니다. 자, 이제 밀크코인 같은 경우 다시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, 자, 해당 자료와 차트를 비교해가면서 확인해본 결과 지금 이 현재 자리에서 500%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요. 정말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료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세력들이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다 나와 있고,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떠한 이 흐름을 가져갈 건지 정확한 일정과 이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습니다. 지금도 이 정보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고요. 저도 이 정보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이 들었지만 당연하게도 저도 힘들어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밀크 딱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100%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24시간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정보를 잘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완료해드렸고요. 다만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정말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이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 현재 부득이하게 선착순 30명 한정해서 정보를 좀 제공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더 이상 이 차트를 보면서 정말 그 답답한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 딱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잘 받아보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을 거다 말씀드리며, 자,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 전달해드릴 건데 바로 밀크코인 관련해서 lockup 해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자, 우선 lockup은 프로젝트 초기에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 수 없도록 묶어두는 것입니다. 그럼 lockup 해제는 무엇이냐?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라는 건데요. 그럼 세력들이 물량을 시장에 갑자기 풀어버리게 되면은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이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매도를 진행하게 하는데요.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고 개미들만 당하는 유구한 전통입니다. 이게 뭐 시세 조종 아니냐 혹은 조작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은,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리플 또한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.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나서 매도를 할 수 있게 해줬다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정말 기차에 올라타듯이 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할 때 오히려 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아무리 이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하셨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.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상승할 때 혹은 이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큰 하락을 한다라는 겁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이 세력들과의 똑같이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, 저희가 이 원하는 건 정말 이러한 정보를 토대로 이 고점에서 물리지 않고 바닥에서 이 세력들의 끌어올리는 그 구간의 수익을 전부 다 챙겨가기 위함인데요. 이 lockup 일정을 먼저 확인하시고 세력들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lockup 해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을 즉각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시간 정보까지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이걸 팔고 싶어서나 여러분들께 투자를 하라고 유도하는 게 아니고 제 유튜브를 키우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lockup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정확한 lockup 해제 시점과 그 일정에 따라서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정말 알려드린 다음에 세력들의 다음 매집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이 될 건지 이 모든 걸 100% 무료로 정리해서 선착순 20분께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는데 20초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. 그 어떠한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꼭 한번 받아보시라 말씀을 드린 거고, 솔직히 지금 이 타이밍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게 핵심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를 좀 먼저 받아가는 사람이 수익을 먹는 거고, 그 한 발 빠른 정보가 정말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그 선택이 수익을 완전히 바꿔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저는 영상을 마무리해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